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이제 나오나? 바보같이 내가 있잖아요. 바보같이 내가 저기를 해놨네. 비공개를 해놓고 해버렸네. 세상에, 공개를 해놓고 해버려야 되는데 비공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안 나오지. 당연히 안 나왔지. 그래서 어쨌든 그랬습니다. 저는 지금 출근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누가 오셨을까요? 나 왜 근데 자판이 안 보여? 나 왜 안 보여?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는 지금 출근 중입니다. 엄마야. 운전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어쨌든 여기는 호주입니다. 아, 엄청 밝아요. 여기는 이제 밤이죠. 지금 6시 38분을 향해 가는데. 튜브님 안녕하세요. 외국 맞아요. 번호판이 다르잖아. 자동차 번호판. 나 아까 저기 해놓고 갔어요. 비공개를 해놓고 이걸 연 거야. 나 완전 바보 됐을 뻔했다니까요. 시골촌 맞아요. 나 시골에 살아요. 어떻게 알았대? 시골이야, 시골. 안녕하세요. 리커버리님 반갑습니다. 저 출근하는 동안에 잠깐 킨 거예요. 나 근데 이거 비공개를 어떻게, 아니 뭐지? 회원 전용으로 어떻게 돌려야 될지 몰라서 공개를 해놨어요. 공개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마루님이 이상한 소리하고 뻘짓거리 하는 사람들은 다 내보내야 돼요. <laughs> 오늘 특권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가 있어서 제가 차를 타고 운전해요. 시골 촌이죠. 저 앞에 공사 중이라서 옆으로 돌아서 갈 거예요. 직장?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직장 좋죠. 창문을 좀 닦고.
보스는 못 보지. 보스는 볼 수가 없지. 보스는 퇴근했어요 벌써. 그리고 직장도 아마 그 시큐리티 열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는 못 보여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좀 시큐리티가 세요. 따란 따란. 아, 그래요? 아, 운전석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이 운전석이, 이쪽이. 이쪽이 운전석. 반대쪽은 조수석. 일할 때 몰카? <laughs> 전화기 자체를 못 갖고 가. 나도 몰카 하고 싶어요. 나 몰카 달아줘. 마루님이 와서 달아줘. 그럼 되죠. 아, 우리 선물 내가 샀거든요. 우리 저기 이 차 빌려준 사람 선물. 요거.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요거. 클렌징 폼. 이거. 요거 샀어요. 요거 주려고. 차 빌려줘서 고마워서. 저 앞에가 내가 가는 쇼핑센터. 저 앞에가 내가 가는 쇼핑센터예요. 여기를 가끔 걸어와요, 제가. 걸어서 와서 물건을 사갖고 그리고 다시 걸어가요. 아니면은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비가 아까우면 배낭 하나 메고 그리고 가요. 외국 맞지? 나 외국 사는 건 맞아. 내 인정하잖아. 그런데 나는 차 막히는 거 싫어가지고요. 차가 없는 데만 이렇게 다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사 가는 길입니다. 도로도 반대예요, 한국하고. 그쵸? 완전 헷갈리죠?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운전할 때 자판을 못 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따란, 따란.
타로 봐달라고? <laughs> 운전하면서 타로 봐봐. 제가 현생에 집중하느냐고. 오늘이 마지막 출근 날이에요, 이번 주는. 그래서 3일 쉬고 다시 4일째 되는 날 출근하거든요. 그 전까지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타로도 보고 그리고 제너럴도 찍고 그렇게 살려고. 그래서 여기서는 크루즈 컨트롤을 있잖아요. 크루즈 컨트롤 그거를 그냥 켜고 다녀요. 아니, 차가 없으니까 좋지. 내가 원래 차 없는 데만 다녀서 그래요. 운전할 때는 여기가 한 2km는 좀 2km 정도 먼데 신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쭉 가요. 근데 저 앞에 막 반짝반짝 사이렌? 뭐지? 사고 났나? 앰뷸런스인지 뭐가 이렇게 오네. 반짝반짝하고. 아, 앰뷸런스구나. 여기 앰뷸런스는 소리 안 켜고 그냥 가요. 소리를 굳이 켜지 않아요. 비켜달라고 할 때만 켜줘요. 소복 입고 있어. <laughs> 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좀 차가 있죠? 신호등도 있고. 제가 이런 데 삽니다. 여기가 출근길이에요. 카지노 가는 길. 캥거루 구경. 아. 네, 크루즈는 그 어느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에서는 그냥 크루즈를 밟고 가면 차도 없고 뭐 신호도 없고 그래서 그냥 쭉 가요. 캥거루는 여기 말고 집에 오는 길에 캥거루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캥거루가 되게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잘 안 보여요. 신호등이 뭐 어쩐다고 안 보여. 나 눈에 안 보여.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 나 지금 60도로에서 막 70 달리고 있었어. 큰일 날 뻔했네. 딱지 날라올 뻔했네. 네, 도로가 반대예요.
호주는 좌측 통행으로 해서 운전도 좌측으로 해서, 그러니까 우측에 운전대가 있어요. 아, 크루즈는 속도를 세팅해 놓는 거예요. 내가 60km면 60km로 그냥 세팅을 해놓으면 그대로 쭉 달리는 거. 만약에 80km면 80km로 쭉 달리는 거. 근데 예전에 제 차는 그 드라이빙 어시스트라고 해서 약간 반 인공지능, 그러니까 반 AI 그렇게 돼서 속도를 맞춰놓으면 얘가 앞차가 멈추면 나도 동시에 멈추고, 그래서 제가 브레이크를 쓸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엑셀이랑. 근데 이 차는 제 차가 아니라서 그런 건 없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만 있어요. 한국 차들도 다 있어요, 이 기능. 그런데 한국에서는 쓸 수가 없지, 이거를. 크루즈 컨트롤은 자동 속도, 그리고 드라이브 어시스트는 자동 운전, 반자동 운전 그렇게. 지금 저는 계속 크루즈 켜고 달리는 거거든요. 63km로 맞춰서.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없어, 내가. 거의 밟을 일이 없어. 저렇게 앞에 있으면 내가 한 3분은 크루즈 켜고 왔을 거예요. AI가 사람 <laughs> 역주행하고 있어요. 이제 회사 거의 다 왔어요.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한 15분, 16분 정도면 와요. 새벽에는 진짜 한가하게 오는데, 새벽에는 그냥 막 달려 정말. 근데 여기는 도로 뭐죠? 속도 제한을 잘 지키는 편이에요. 왜냐면 속도를 그렇게 안 내도, 추월을 하거나 속도를 안 내도 계속 차가 많이 없으니까, 그냥 속도 지켜서 다 달려요. 그래서 보통 1시간 전에 출근을 하면 회사에 한 20, 아, 뭐지? 한 30분이나 40분 전에 도착을 해요. 그럼 그때 이제 유니폼 갈아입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가서 쉬야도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거죠. 착장을 풀 착장을 하고. 내가 차마 라카에서 옷 갈아입는 거 보여줄 순 없잖아요, 여러분한테. 그치? 응. 유니폼 찾으러 가는 데까지는 내가 갈 수 있어요.
저 왼쪽에 보이는 게 스테디움. 여기서 막 핑크 콘서트도 하고 그 AFL 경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카우보이즈라고요. 여기 홈팀. 그러니까 한국은 야구가 유명하다면 여기는 AFL이나 그 오스트랄리아 럭비리그 아니면 그 럭비리그 같은 것도 유명하고. 이 차가 스포티지거든요. 우리 앞집 애가 스포티지 차를 끌고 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차체가 좀 높아가지고 운전하기는 편해. 루피님 어서오세요. 아, <laughs> 루피님 전생타로 <laughs> 보려고 했는데, 알렉스님, 아, 그러게. 호주 살기 좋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미국은 총기가 있잖아요. 호주는 총기가 없어요. 그래서 총기 사고나 그런 게 없어서 좋아요. 저는 미국도 가볼까 생각했었는데 일단 저는 외국에 올 때 영어권에 있는 거를 나라를 선택을 했어요. 아, 네네. 카지노 이래요. 네. 그런데 고를 때 일단 안 추워야 돼. 그래서 캐나다 탈락. 그리고 총기가 있으면 안 돼. 미국 탈락. 그리고 날씨가 좀 더운 걸 좋아하니까 저 스쿠버 다이빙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안 좋아서 영국 탈락. 그러다 보니까 남은 게 호주랑 필리핀밖에 없는 거야. 근데 필리핀은 제1 외국어가 아무리 영어라고 해도 따갈로그를 쓰잖아요. 그 두 가지 언어를 배울 자신이 없어서 호주로 왔어요. 호주에서도 시드니, 브리스번 그런데 멜번 이런 데 안 가고 케언즈라고 The Great Barrier Reef라고 대보초라고 하죠. 대보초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제가. 아, 그거는 사냥할 때만 하는 건데 일반 사람들은 총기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존 하워드가 가장 잘한 일이, 존 하워드가 예전에 prime minister 국무총리였거든요. 그 사람이 제일 잘한 일이 그 모든 총기 카르텔을 다 그거를 다 극복하고 총기를 없앴다는 거. 그게 제일 잘한 일이죠. 약간 그거야. 김영삼이 하나에 없앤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영어를 쓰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설명을 하려면 그거밖에 없어요. 그렇게밖에. 그래서 그런 거지. 영어를 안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자, 제가 가는 루트는 원래 여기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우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스피드 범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언덕을 통해서 제가 가는 다른 지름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비보호도 되게 많아서 막 신호를 막 기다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딱 정해져 있어요. 신호를 기다려야 되는 데가 있고 그냥 가도 되는 데가 있고. 언덕을 올라가서 여기가 나름 쇼트컷입니다. 지름길. 저 앞에가 바다예요. 지금은 밤이라서 안 보이지만 바닷가입니다. 여기가. 바닷가 바로 앞에 저희 회사가 있습니다. 호주 놀러 오시면 제가 저희 회사 ocean view로 예약해드립니다. 신용카드를 주시면 제가 <laughs> ocean view로 예약을 해드립니다. 그 스텝, 그 친구 가족 discount 하면 싸거든요. 그래도 나름. 호주 브이로그 방송을 보다니 생각보다 좋아하시네. 가끔 해야겠네. 낮에 출근할 때 한번 해야겠네. 호주 병원 브이로그도 있어요. 대학, 그 뭐죠? 국립병원. 그 낮에 가는데 저 병원을. 아침 7시부터 가요, 저는. 한국 시간으로. 따란 따란. 저희 회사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여기가 회사 들어가는 길이에요. 따란. 왼쪽 바다, 오른쪽 바다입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앞에 The Ville이라고 써있는 데가 저희 회사. 여기가 저희 회사 주차장. 저희 회사입니다. 조명이 화려하죠? 카지노, 카지노랍니다. 직원 주차장이 따로 있지만 저는 특별 케이스이기 때문에 직원 주차장으로 안 가고 VIP 주차장으로 갑니다. 따란 따란. VIP 주차장으로 가면 주차를 할 수 있지요. 가장 가까운 데다가 대려니까 저 뒤에다가 여기다 대야 되겠다.
저는 전진 주차를 잘 못해요. 그래서 맨날 후진으로만 들어가요. 여기서 19금 얘기하면 혼나겠지? 저는 뒤로 들어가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이러면 혼나겠지? 나 그러게 놀러가, 놀러가. 카지노 하고 싶은데 카지노는 못하죠. 왜냐면 시큐리티가 있어서 안 돼요. 그러니까 카메라 이렇게 하다가 나 쫓겨나. 우리 회사에서 이제 쫓겨나. 자, 한번 띄워볼까요? 이제 다 왔고요. 저는 스텝 저희 애들 여기 오토바이 타고 다니거든요. 직원들이 오토바이를 잘 타고 다닙니다. 정말. 저희 오토바이 주차장. 착한 생각. 그러게. 애들이 다 오토바이로 출퇴근을 해요. 이렇게. 이쁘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이어폰을 좀 켜고. 이어폰 줄. 그래야지 또 모른 척하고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저희 회사예요. 회사 뒤에 직원들. 오토바이 멋지죠? 애들이 다 오토바이를 멋지는 걸 타고 다녀요. 야자수도 있잖아. 우리 야자수라고. 우리 회사에 야자수가 이렇게 있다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조용히 안 보는 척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화면이 흔들려도 이해하세요? 왜냐면 저기거든요. 몰래 가는 거거든요. 몰래 들어가는 거거든요. 원래 화면 켜면 안 돼요. 화면 켜면 안 되지만 그래도 몰래 이렇게 보면서 간다. 영상 보는 척 하면서 나는 간다. 근데 카메라로 다 보고 있어. 사실. 여기가 우리 직원 통로예요. 걸리면 이제 나 쫓겨난다. 큰일 났다. 그렇지만 간다. 여기가 우리 유니폼실.
유니폼실에서 일단 수건을 하나 갖고, 우리 유니폼실은 여기는 회사가 호텔이라서 다 그게 되거든요. 샤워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여기가 우리 유니폼실. <laughs> 꿀각이야? 장난해? <laughs> 자, 내 유니폼 어디 갔냐? 내 이름 다 이름이 써져 있어요. 여기 있다. 요거를 갖고 제 유니폼입니다. 이제 안 걸리게. 네. 진짜 몰래 카메라 찍는 것 같지? 그래요.
Hey, keep that between us, please.
자, 이거를 찍어야 돼요. 그 출근, 이제 출근 인증표. 이렇게 출근 인증표가 있어요. 여기서 출퇴근 도장을 찍는 거예요. 카드키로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우리 회사 휴게실. 휴게실을 보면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음료 되는 데도 있고, 커피 머신은 없고, 빵도 있고, 다 있어요. 이렇게 토스트도 있고, 과일도 있고, 자판기도 있습니다. 자,
Neither do I. But this it ain't it, that's all.
It's annoying. Yeah, like he's just not made for this type of job. Maybe a pub, sure.
저 이제 저기 갔거든요.
Any other beverage industry.
제 락커.
Maybe a pension?
락커 지저분하네.
Maybe like an aged care facility.
Or even a
어쨌든
A bus driver would be great.
pension works.
Oh my god, someone mentioned him to
No.
왔어요, 여러분.
me. No, not a bus driver, a truck driver.
안녕.
And I was like, that is so.
Bye.
I just don't want him in control of fucking vehicle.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I've actually gotta pee so bad.
다음에는 병원 브이로그 할게요.
I'll be back.
알았죠? 오늘 병원 브이로그 할게요. 나중에 제 지저분한 락커들 어떻게 정리가 안 돼 있어. 아, 저 오늘 브이로그 하는 거예요. 브이로그. 그래서 제 벨트 꺼내고, 아이고, 약도 항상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봐요. Bye.